자, 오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 여러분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161페이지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 페이지 수로는 한 162페이지, 신약성경 162페이지 정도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1절부터 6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여러분이 2절 이렇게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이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여기까지 보았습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원호경 우리 형제님께서 오랜만에 이렇게 교회 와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예. 큰 사고가 있어가지고 몇 달 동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니까 너무 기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게 참 목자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이걸 한 3주간에 이어서 함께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 목자 되시는 분은 말할 것도 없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가정이 되든 교회 공동체가 되든 그리고 직장에서든지 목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목자로서의 그 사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신 사실에 대해서 당시의 유대 바리새인들이 격렬하게 공격하고 도전한 사실은 매우 역설적인 일이었습니다. 아니, 눈이 멀어서 소경인 사람을 고쳐준 거에 대해서 이 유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굉장히 공격했다라는 거예요. 비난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9장 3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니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이 9장 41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유대 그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그러면 맹인이냐 말이냐 소경이냐 말이냐 하면서 펄쩍 뜁니다. 얼마나 기분 나쁜 얘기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뜻은 뭐냐면 나면서 맹인이 된 사람처럼 너희도 맹인이었다면 마음이 가난해져서 구원받았을 것이지만 그러나 눈을 뜨게 되어 메시아도 그가 만날 수 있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맹인이었다면, 차라리 너희들이 맹인이었다면. 그러나 너희가 스스로 본다고 하고 종교 지도자라고 주장하고 있으니 구원의 가능성마저도 지금 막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바리새인들에게 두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 인간적인 오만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뭐 교만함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보다 더 나은 사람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직업에 종사하든지 인간에게 최대 위기는 뭐냐? 오만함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최근에 교육부 어떤 관리가, 고위 관리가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합니다. 근데 그게 다 오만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어떤 신분 제도를 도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그리고 민중은 다 개나 소기 때문에 막대해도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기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고 그 얘기에 대해서 기회를 줬대요.
그거 좀 말 실수하신 것 같은데 그거 다시 해명해 달라고. 아, 아니라고. 그건 내 생각이라고. 요즘 뭐 얘기 들어보니까 술에 취해서 그 사람이 실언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얘기가 뭐냐면요, 이 사람이 뭔가 자기 어떤 지위 때문에 굉장히 교만하기 때문에 오만하기 때문에 이런 잘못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최대 위기는 뭐냐? 오만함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를 해내고 이뤘기 때문에 그만한 영향력이 있다고 자부하는 자기 체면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교만함은, 오만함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는 말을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요, 내가 좀 높아졌다고 해서 잘 나간다고 해서 절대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망하는 지름길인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또 다른 특징이 뭡니까? 종교적인 우월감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예수님이 싫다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보지 못했어요. 그들의 종교가 무엇이든 간에 불교이든지 이슬람교이든지 하여튼 그런 사람들, 예수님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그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과 교회가 싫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야? 간디. 인도의 그 간디. 이 간디가 무슨 얘기냐? 나는 예수님이 좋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싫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교회는요, 종교적 우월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종교적 우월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되는 거예요. 기회를 좀 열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유대 바리새인들은 인간적인 오만함에 종교적인 우월감까지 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이 종교적 리더십을 보셨습니다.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이 교회의 잘못된 리더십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저는요, 어느 교회 어떤 목사, 이게 무슨 다음이라든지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 딱 무슨 큰 이 타이틀이 딱 뜨면요, 가슴이 철컥 내려앉아요. 최근에도 보니까 강남의 대형교회 관련된 기사가 딱 떴어요. 그 들어봤더니 뭐냐면 아침 8시에 로얄층에서, 그러면서 거기 그 기사 내용을 쭉 읽어봤더니 우리나라에서 최고 비싼 비싼 건물을 갖고 있는 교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현직 판검사들이 모여서 회의를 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회의를 연 것이 뭐냐면 불법적으로 이렇게 나라 땅을 침범한 뭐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그것을 어떻게 법적으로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그러니까 별로 선하지 못한 이런 것들로 이렇게 얘기되는 것을 보면서 참, 여러분, 이 교회 잘못된 리더십 때문에 세상 많은 사람들이 정말 교회를 떠나고 교회에 대한 좋지 못한 감정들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지도자란 누구인가, 리더와 리더십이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의 해답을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그 대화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한 교회나 사회 혹은 국가가 좋은 지도자를 만나지 못하면 곧 붕괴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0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성경의 지도자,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의 말씀의 주제가 뭡니까? 선한 목자라는 거예요. 선한 목자. 그리스도인의 리더십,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은 한마디로 뭐냐? 선한 목자라는 거예요. 선한 목자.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에서 목자에 대한 말씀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구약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목가적인 그 그림이 다 그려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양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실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사야서 40장 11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큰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지도를 만나지 못하는 이 백성들은 불쌍한 거예요. 불행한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여러분 좋은 목회자를 만나고 좋은 목자를 만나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진다라는 말씀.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을 위해서 앞에 있는 이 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이게 계속 악한 마귀는요, 영적 리더자들을 막 치는 거예요. 목자들을 치는 겁니다. 왜? 목자 하나만 딱 치면 다 흩어지는 거예요. 실망하잖아요. 어떻게 주의 종이 저럴 수 있을까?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막 리더가 사라지면 그 시대에 어둠이 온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히브리서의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또 베드로 전서에서도 교회 장로들에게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분명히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이란 한 마리의 어린 양이라도 잘 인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선한 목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리더십이란 선한 목자의 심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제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기 직전에 베드로 사도에게 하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하셨어요. 진정한 리더는 여러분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양을 치는 사람이에요. 양을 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흔히 목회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목사, 그렇게 해요. 목사. 그러나 정확한 의미로 말을 한다면 목자입니다. 목자. 양을 치는 사람이 목자인 것입니다. 선한 목자의 반대 개념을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삯꾼 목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삯꾼 목자. 여러분, 세상에 있는 이 지도자들의 특성이 뭡니까? 삯꾼 목자인 것입니다. 그들은 인위적이고 권력 추구의 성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지도력을 발휘하는 것은 부, 명예, 권력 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그리고 이 사장이 되려고 다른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이것이 세상 지도자들의 특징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잘 인도하여 꼴과 물을 먹이고 편히 쉬게 하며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보호해 줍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이 삯꾼 목자들은 양들에게 젖, 가죽, 고기 등을 얻으려고 아무렇게 막 대하는 거예요. 막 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돼지를 잡아먹으려고 먹이를 주고 이 전염병 예방주사를 주는 거지, 놓아주는 거지, 돼지를 사랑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 잘못된 그 리더십에 현혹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이용하는 것인지도 모르고 거기에 막 현혹당하는 거예요. 미혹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의 전형은 뭐냐? 참 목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말씀에서 선한 목자의 세 가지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 첫째는 여러분 1절과 6절까지에서 말씀하시는 양들을 안전하게 인도하는 모습입니다. 둘째는 뭡니까? 7절부터 10절까지에 나오는 말씀인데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배불리 먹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뭡니까? 11절에서 21절까지 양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먼저 양들을 안전하게 인도하는 선한 목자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절과 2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입니다. 10장 1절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여러분, 우리는 참된 이 참된 목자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로 참된 목자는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구원하십니다. 영웅적인 사람이 리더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자가 리더라는 것입니다. 참된 지도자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풍성한 이 꼴을 먹이고 희망과 꿈을 갖게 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사실. 참된 목자는 외부 세력을 막아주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쳐왔을 때 극복하며 끝까지 양들을 보호합니다. 참 목자는 양들을 평안한 휴식처로 인도하고 끝까지 보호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참 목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근데 예수님께서 한 가지 재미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참된 목자는 우리의 정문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문을 통하지 않고 다른 담을 이렇게 넘어서 들어오는 자는 뭐라고 표현하고 도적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를 침범하는 자는 진정한 지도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성경 전체에서 이 도적 같은 리더들을 여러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은 교회 안에 다른 교훈을 들고 들어오는 그 자가 도적 같은 리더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후서 2장에는 교회 안에서 거짓말하고 호색하며 탐심을 좋아하고 육체를 따라 살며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 지도자의 위치에 있음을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 그들은 양의 탈을 쓴 이리로서 사람들을 속이고 흥분시키고 선동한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서에는 몰래 들어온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쓰고 있고, 또 이사야서 56장에 보면 몰지각한 목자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23장 54절에 보면 양무리를 흩어버리는 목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 또 찾아보니까 양떼를 잡아먹는 목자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삽꾼 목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종교적 가면을 쓴 타락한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목자는 양들을 안전하게 인도해냅니다. 오늘 광현교회 성도들도 가정이나 교회 그리고 사회에서 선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3절 말씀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3절 말씀이 보니까 문지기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 여러분, 두 번째가 뭡니까? 참된 목자는 양 우리의 문지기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양 우리는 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것과 공동으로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공동으로 사용하는 양 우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우리에 도착을 하면 우리를 지키는 이 문지기는 목자를 알아보고 문을 열어주면서 그 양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 목자는요, 이 참목자는 자기 양들을 안전하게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참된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부르고 양들은 그 음성을 듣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적 리더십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이 성경적 리더십이라는 것은 일 중심이 아니라 관계 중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관심사는 양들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얼마나 양들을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대부분의 우리는 일 중심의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주 능력 있게 일을 잘 해 나갑니다. 그러나 아무리 일을 잘한다 해도 일이 끝나고 혼자 있을 때 외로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그를 찾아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관계 중심으로 일하는 사람은 세월이 흐를수록 친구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지 않고 일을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교회를 가보게 되면 굉장히 아주 분주하고 일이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성도들이 정신 못 차릴 정도로 어떤 하나의 프로그램이 끝나면, 어떤 일이 끝나면 바로 다른 어떤 프로그램을 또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 성도들이, 양들이 딴 생각하지 못하도록 정신없이 몰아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일보다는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보지 않고 일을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것은 교회에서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사실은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사람을 보지 않고 일을 보는 경우. 여러분, 선한 목자가 양들을 안전하게 인도해내는 이유는 그들을 구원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목적은 약한 사람, 절망하고 있는 사람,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나게 하는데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진정한 목자는 많은 양들을 키우는 게 아니라 한 마리 양이라도 잘 돌보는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부분에서 그 부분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세상적인 어떤 관점으로 교회가 성장해야 되고 부흥해야 되고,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단 한 마리의 양이라도 잘 양육하는 것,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과 목자의 관계에서 배울 수 있는 이 또 하나의 진정한 리더십이란 물질 중심이 아니라 인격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양들은 더 이상 목회의 성공이나 부의 상징이 아닙니다. 교회의 크기에 따라 좋은 교회와 나쁜 교회를 나눌 수 없다는 사실. 교회가 크든 작든 간에 양들이 잘 양육받고 꼴을 잘 먹으며 평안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조건이 충족되면 그게 좋은 교회인 것입니다. 목자와 양들의 관계가 잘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 진정한 리더십이 살아있는 그런 공동체인 것입니다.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부르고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다시 말해서 진정한 목자는 양들도 알아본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4절, 5절, 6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4절과 5절, 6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여러분, 이 네 번째로 진정한 목자는 양들이 목자를 믿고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된 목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성과주의, 결과 중심주의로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주의를 하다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실은 거기에 초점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시는 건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얼마나 빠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방향을 잡느냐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성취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의미 있느냐가 오늘 우리가 거둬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거둬야 될 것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쾌락이 아니라 감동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신을 돌아볼 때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소작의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영적 안목과 마음의 여유, 그리고 목자와 양의 진실한 관계가 오늘 우리 자신에게 있는지를 자문해 봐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그런 것이 있느냐. 영적인 안목과 마음의 여유, 그리고 목자와 양의 그 진실한 관계. 우리는 4절과 5절의 말씀으로 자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진정한 리더십이란 명령과 복종의 관계가 아니라 존경과 신뢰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관계 중심에서 상대에게 명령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권력이 사실 필요합니다. 돈이나 권력 등이 있어야 명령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힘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뭡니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인간관계의 의무와 채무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과 헌신의 관계, 이것이 바로 목자와 양들의 관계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된 지도자는 양들을 우리 문으로 안전하게 인도해 목 푸른 초장에서 꿀을 먹이고 쉬게 하며 보호해 줘야 됩니다. 진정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신의 그 목숨마저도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각자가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의 또 목자의 리더십을 가져야 될 것이고, 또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또 그런 리더십이 필요한 것입니다. 직장 안에서도 그런 리더십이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양과 목자의 관계에서 누가 더 중요하느냐, 뭐가 더 중요하냐, 그런 문제가 제기가 됩니다. 모르겠어요. 목자 입장에서는 목자가 더 많은 책임을 가지고 있다. 아니, 양이 더 많은 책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서로에 대해서 얘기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무리 양들이 사납고 거칠다 할지라도, 양들이 뭔가 지금 자기의 맡은 바 어떤 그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런 양들을 순하게 만들어가는 책임이 바로 목자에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 목사, 장로, 지도자들에게 이런 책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양들이 정말 처음부터 순한 양이 아닐 수 있을 수 있습니다. 목자가 봤을 때 그 양이 뭔가 모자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신앙 가운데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목자는 끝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 안에 사랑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여러분, 이런 모습이 보일 때 참된 지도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한 목자의 리더십이 성도들의 가정 그리고 교회, 사회에서 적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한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리더십에 예수님과 같은 선한 목자의 리더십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 <clears throat> 569장 우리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569장.